네, 카카오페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근 이제 카카오페이가 25년 6월 달에 11만 4천원 찍어주고 나서 주가가 쭉 떨어졌잖아요. 그동안 이 종목에 대한 촬영을 거의 안 하고 있다가 네, 최근에 다시 이렇게 잡아보고 있는데요. 카카오페이가 지금 자리에서 기술적으로 반등할 타이밍이 온 것 같아가지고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왜 그렇게 보는지에 대해서 좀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요. 자, 저희 그 오름 구독자님들 저한테 많이 배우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어디가 여기에서 매수 포인트죠? 이평선을 깨고 캔들이 이렇게 아래에 있다가 여기 122평선을 돌파하는 시점이, 제가 이러한 시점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그래서 4만원이 더 넘어가는 자리에서는 여러분들이 무슨 일이 있어도 매수를 해주셨어야 해요. 네, 매수를. 그리고 올라가는 거는 제가 언제 정리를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올라갔을 때는 네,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오면은 매도하셔야 된다고 설명을 드렸죠. 특히 지금 여기 보시면은 29% 상한가 가고 24% 갔죠. 그러니까 상한가가 보통 30%잖아요. 그 다음에 15% 가면은 아, 고점이구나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파신 분들은 잘 파신 거예요, 솔직히. 그리고 25월 5년 6월 25일 날 11만 4천원 내려고 심지 달고 있는 이 와중에 파신 분들도 예, 잘 파신 거다. 예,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사실 카카오페이는 저희가 아까 4만원대 매수했던 종목이에요. 네, 여기 보시면은 카카오페이 인수전 협상 앞으로 주도주 상승 가능한 이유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면서 5월 26일 날 촬영한 영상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연락처 동일하죠. 한번 보시죠. 추매하시면은 평단이 대략 45,000원에서 네, 한 48,000원 정도 될 겁니다. 네, 추매하셔야 되죠. 네, 6만원까지는 충분히 올라올 수가 있다. 지금 자리에서 두 배는 가능하다. 그러니까 뭐 100% 수익은 가능하다라는 거죠. 지금 자리에서. 이때 평단이 31,950원인데 여기에서 100% 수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여기 보시는 전고점 라인 여기가 돌파되는 5월 26일이거든요. 이날이 32,100원. 여기 보시면 5월 26일이라고 써있죠. 여기에서 매수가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두 배니까 어때요? 6만원까지 가능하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시죠. 보이시죠, 여러분들? 제가 6만원까지 얘기했죠. 그리고 나서 음봉 뜨고 하락했잖아요. 신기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네, 이렇게. 그리고 나서 어때요? 여기서 차익 실현 나온 다음에 다시 한번 어디까지 올라갔어요? 11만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제 항상 주식할 땐 제가 여러 번, 여러 번 말씀드리죠. 주식은 뭐라고요? 대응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한 6만원인데 얘가 옆에서 깃발형 패턴 만들어주니까 횡보하고 있네. 여기서 다시 한번 들어가도 되겠네 라고 판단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도 제가 카카오페이가 다시 매수 타점이라고 보는 이유가 뭐냐면, 얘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바닥이 5만 원이에요. 그죠? 고점 얼마예요? 5만 7천 원이에요. 그러면 이 안에서 일정한 가격 안에서 지금 어때요? 여기에서 이렇게 횡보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더블 화살표 떴죠? 더블 화살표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매집이 끝날 때 나오는 신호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요. 그리고 이게 왜 올라가야 되냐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2부에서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보시고 설명드릴게요. 자, 구독자님들, 저는 일단 뭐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초당 매매를 하는 걸 scalping이라고 하거든요. 그 다음에 뭐 짧게 2%, 3% 이런 단타는 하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윙 매매를 하고요. 스윙 매매라는 거는 보통 기간에 따라 좀 달라지기는 하는데 보통 한 짧게는 2일에서 많게는 한 12일 거래일 안에 매수와 매도가 이루어지는 것을 스윙 매매라고 합니다. 12일이라고 해서 12일까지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가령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3주간, 그러니까 20일 넘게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굳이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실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보통 10일이라고 잡는 거는 보통 종목들이 상승 추세를 유지하는 기간이 2주에서 3주 정도 유지된다는 기준으로 했을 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주가라는 거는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처럼 오르고 내림을 이렇게 반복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머릿속에서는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아, 이런 자리에서 매수라는 걸 하고 이런 자리에서 매도라는 걸 하면 좋을 텐데 항상 내가 잡는 자리에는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이런 자리에서 매도를 하더라. 그래서 실제 떨어질 때에는 손절을 못하고 올라갈 때에는 내가 너무 빨리 팔아서 남들 100% 수익 벌 때 나는 20%밖에 수익을 보지 못하더라. 이러시는 분들이 너무나 주위에 많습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한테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리고자 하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보내주시면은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여러분들 주가라는 거는 보통 이평선을 기준으로 해서 움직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밑줄을 한번 그어볼게요. 자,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는 일단 매수를 하는 거고요. 여기에서 음봉이 나왔다라고 해서 무조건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보이시는 이 블루 큐브 있죠? 이 블루 큐브가 뭐냐? 추세 전환을 의미하는 하락 시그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더블 화살표 보이시죠?
이거는 상승 전환을 의미하는 상승 보조 지표예요. 제가 수식을 넣어서 개발한 거고요. 그래서 이게 떴을 때는 일단 매도를 하는 거죠. 기본적인 전제 조건은 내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바닥하고 꼭지를 찾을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바닥 근처, 무릎 근처에서 매수를 해서 어깨에서 파는 전략을 가져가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이런 자리에서, 이런 자리에서, 이런 자리에서 매수라는 걸 하고요. 이러한 블루큐브가 떴을 때에는 뭐래요? 매도를 하면 되는 거죠. 여러분들 본업으로 많이 바쁘시잖아요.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님들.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고 있는 것들이고요. 그럼 여러분들은 뭘 하셔야 되냐? 제가 이런 자리가 오면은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삼성전자 지금 매수합니다. 문자를 넣어드려요. 실시간이기 때문에 만약에 문자 발송 시간이 9시 47분이다 라고 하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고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매도를 할 때는 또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 매도를 해요. 그러니까 선행 매매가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낸 직후에 저도 매수와 매도를 한다라는 거예요. 영상을 보시면 실제 올라가는 시간이 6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 매도가 이미 끝난 상황이에요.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이 지금 15,000분 넘게 계시는데 이분 대부분들 구독자님들께서는 본업이 다 있으세요. 뭐 의사, 변호사 이런 직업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러한 자리에서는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리고요. 이러한 자리에서는 제가 매도 사인을 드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실제 제가 매매했던 영상인데요. 여기 보이시면 8월 25일 보이실 거예요. 구독자님들, 사랑하는 구독자님들, 8월 25일 보이시죠? 여기 이 자리에서 들어갔으면 정말 좋았겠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나요? 다시 밑줄 그어 드릴게요. 8월 25일 날 이날 저희는 매수가 들어갔고요. 여기 보시면 8월 25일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이때 제가 매매할 때 6,430원인데 뭐라고 설명하는지 잠깐 보시고 가실게요. 그러면 현재 이 120선까지 돌파했기 때문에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5일, 20일, 60일, 120, 240일 모든 투자자가 현재는 플러스권입니다. 즉 뭐가 없다? 매도 세력이 없다라는 거죠. 매도 세력이 없기 때문에 주가는 지금 자리에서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급등이 나오지 않고 차익 실현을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고점을 높아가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의 특징은 뭐냐면 피니시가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이러한 횡보장을 유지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마지막 피니시에는 20에서 25% 정도 급등이 나온 이후에 연출이 나온 이후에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꿔서 얘기하면 자, 점진적으로 주가를 올라갈 거라고 설명을 드리죠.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점진적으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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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서 지금 여기 보이시면 29%, 그럼 23% 나오면서 피니시 조정장이 나올 거라고 했는데 그 다음 주에 마이너스 15% 하락이 나온 거예요. 이해되셨죠? 만약에 여기에서 지금 현재까지 가지고 있었으면 수익률이 몇 프로예요?
500%예요. 500%. 여러분들도 500% 수익을 드실 수 있게끔 지속적으로 제가 케어를 해드릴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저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뭐 차트, 이평선, 거래량만 보고 대응하는 게 아니라요. 일반적으로 추세를 보고 매매를 해요. 오이평선이 깨지지 않으면 굳이 매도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오이평선이 한 번도 안 깨졌잖아요. 그러면 스테이 하셔야죠. 굳이 매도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딴 거 없고 본업 열심히 하시고, 제가 돈 받는 거 아니고 010-3969-8354로 한 구독만 두 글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매수 매도 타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딱 하나. 네, 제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수익 보셨으면 수익 봤다고 댓글 하나씩만 써주시면 그게 가장 큰 보람입니다. 제 매매 스타일은 이런 부분이니까 단순하게 뭐 어떠한 특정 기호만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보조지표, 이러한 화살표, 상승 시그널과 하락 시그널을 보면서 대응을 하기 때문에 좀 더 디테일하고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 2부 재밌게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제가 왜 이 자리에서 이제 급등이 나와야 되는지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차바이오텍도 제 거 영상 보시면은 여기까지 올라온다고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왜 여기까지 올라온다고 했을까요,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갭이 있잖아요. 갭이 있으면 주가라는 거는 이 갭을 무조건 메우기 위해서 올라갑니다. 마찬가지로 카카오페이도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제가. 보이세요? 여기에도 갭이 있죠. 여기에도 갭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딱 육감적으로 아, 얘가 올라오면 어디에서 저항 맞겠다가 나오시겠죠. 나오겠죠. 여기에서 아, 올라오고 저항 맞겠구나. 왜 여기를 목표가로 보고 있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하락했을 때 얘가 어디까지 떨어질 것인가? 아, 여기까지 조정 오겠네. 65,000원까지. 그리고 여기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면 어디까지? 한 93,000원까지 올라가겠구나. 예. 이 판단이 되는 거예요. 예. 갭을 안 메운 종목 있으면 저한테 이야기를 해주세요. 절대 없어요. 예. 지금 안 메워진 종목들은 언젠가 이 갭을 반드시 메우게 되어 있습니다. 얘가 왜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여기까지 떨어졌는지를 고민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왜 제가 지금 매수 시그널이 나왔다라고 얘기하는지도 여러분들 고민을 해 보셔야 돼요. 왜 그럴까요? 여기 보시면 얘도 어때요? 지금 여기 갭이 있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갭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얘가 어느 시점에서는 분명히 이 갭도 메워주겠구나 라고 판단이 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보통 얘가 이렇게 하락하면은 여기 갭은 일단 메워졌잖아요. 그죠? 메워졌으면은 여기에서 바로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여기 갭을 메우고 가기보다는 종목마다 다르지만 보통 여기에서 올라왔다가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다가 상승이 나와줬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게 일반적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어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당장 지금 현재 자리에서 여기까지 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일단은 얘가 여기 첫 번째 갭이 여기 있잖아요. 일단은 여기까지 보는 거예요. 아, 여기 79,000원까지 올라오는 걸 대응하고 나서 얘가 만약에 지지선을 이탈하면 지지선 제가 또 그때 또 잡아 드릴 거예요. 이탈을 하게 되면은 아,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어디까지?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 있겠구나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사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러분들 카카오페이가요, 제가 봤을 때에는 여러분들이 STC 관련해서 제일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 저는 카카오페이라고 봐요. 누군가는 네이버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카카오페이가 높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카카오가 사실 그 두나무 지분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예전에는 지금은 그 업비트 회원가입할 때 카카오 계정 외에 네이버도 가능했지만 과거에는 카카오 계정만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업비트 거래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카카오 계정이 많이 있어서 STC가 나오게 되면 실질적으로 가장 먼저 적용을 할 수 있는 섹터는 빗썸이나 카카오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근데 이 전자결제 플랫폼 카카오페이로 결제하는 시스템을 만들게 되면 카드 매출이나 이러한 수수료 없이 STC를 충전하게 되면은 온전히 카드 수수료나 이자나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쉐어할 수 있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게 전부 다 뭐가 되는 거예요? 매출이 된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카카오페이 입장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이죠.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지만 여러분들 카카오페이가 STC가 나중에서 매출이 얼마가 되거나 안 되거나 그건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예. 예전에 여러분들 에코프로하고 LG 엔솔하고 올라갈 때 실적이 나와서 올라간 게 아니잖아요. 앞으로 미래의 가치까지 계산해서 주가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럼 카카오페이도 마찬가지. STC 관련된 이슈가 조만간에 한번 또 터질 겁니다. 미국에서는 지금 원래 뭐 달러 부도다 어쩐다 얘기가 나왔지만 STC에서 과거에는 미국 채권을 제일 많이 사주던 국가가 중국이었는데 중국이랑 미중 무역 전쟁을 하면서 미국 채권을 사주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었어요. 근데 그걸 누가 사주고 있냐? STC가 사주고 있는 거예요. 네. 선생님 테더가 99% 아닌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것도 맞는 말이에요. 근데 나머지 1%는 각 지역 화폐로서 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뭐 지역 상품권, 온누리 상품권 이런 거가 아예 없어지고 그게 STC로 대체될 가능성도 있단 말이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혹시 물리더라도 크게 걱정할 종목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카카오톡이 문제가 되더라도 카카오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외인들이 계속 매수하는 이유예요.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 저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으로 저희 구독자님하고 같이 매수 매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매수 매도 저하고 같이 문자 받으시면서 매매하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실시간으로 제가 매수 매도 시점 공유해드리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개인 보유 종목 분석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010-3969-8354로 상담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상담 신청 완료가 되면서 제가 문자로, 아니 문자래, 그 보유 종목도 상담 진행해드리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